안녕하세요. 요가하니입니다. 오늘도 집에서 홈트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동작하기 전에 준비 동작으로 파스치모따나아사나 가볍게 앉아서 접은 폴더 자세처럼 만드는 게 파스치모따나 아사나고요. 지금은 앉아서 무릎 꿇고 앉아서 목을 좌우로 가볍게 옆 목선을 늘려주는 동작으로 몸을 풀고 있습니다. 어깨도 가볍게 돌려주고 손가락 깍지 껴서 권총 모양처럼 검지 길게 엉덩이에서 좀 멀리 손끝을 터치하는 느낌. 그리고 이마를 무릎에 아도무카 비달라사나 쭉 엉덩이는 뒤집어서 항문을 살짝 잡고, 자, 아기 자세로 숨을 한번 고릅니다. 그 다음에 다리를 뻗고 앉아서 supta 쿠르마 아사나 연습 동작을 해보고 있습니다. 다리 뒤쪽이 전기 오듯이 찌릿찌릿한 느낌들이 있기 때문에 늘 얘기하듯이 가능한 만큼만. 근데 오늘은 어제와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 그래서 동작을 더 깊이 할 수가 없었어요. 왼다리 쪽 느낌이 더 불편하게 느껴져서 다시 한번 몸을, 그리고 한 번 더 오른다리 왼다리 거는 느낌을 복부와 골반을 잡으며 가능한 만큼만 연습을 해보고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코나 아사나, 무릎은 가볍게 양쪽으로 바닥에, 턱이 바닥에 가능하면 닿게 타다무카로 호흡을 잠시 고릅니다. 아르다 우따나 아사나 우따나 비냐사 flow down dog 에서 호흡하고 차투랑가 단다 up dog, Down dog, 다리 간격 조절, 손으로 밀며 아르다 웃다나 복부에 힘을 잡고 일어섭니다. 매트 앞쪽으로 가서 Drop back come up, 가슴은 호흡하며 위로 어깨와 목, 머리 힘 빼면서 손바닥 매트 터치, 발 쪽으로 손을 걸어오며 호흡을 하면서 천천히 손바닥을 밀어내며 come up. 다시 한번 손 가슴 앞에 앞장, 느낌을 보면서 하체에 힘을 잘 실으며 가슴을 위로 뒤로 손바닥 밀고 다시 한번 호흡하면서 come up, 가슴 앞 앞장. 자, 파스치마따나사나로 전굴 자세 해보겠습니다. 아시탄가에서는 10번의 호흡으로 이 자세를 유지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시선 정면 보고 뒤로 눕습니다. 살람바 사르방가사나. 뒤통수와 팔꿈치로 잘 밀어내고 다리는 위로 쭉 뻗어내고 할라사나. 다시 앉아서 매트 뒤쪽으로 가서 시르사 아사나. 손가락 깍지, 손바닥 안쪽에 머리 대고 다리 위로 쭉 뻗어내며 180도가 가능하도록 호흡하며 복부를 잘 잡고 유지. 여기서 유지가 잘 되면 변형 동작을 시도해 봅니다. 무릎을 접어 뒤로 우르두바, 손바닥 발바닥 잘 매트를 밀고 정수리부터 천천히 내려옵니다. 이마 무릎에 가까이 호흡하며 내려놓고 골반 얼굴과 반대로 좌우 풀어주고 눕습니다. 사바아사나. 온몸을 매트에 편안히 이완하면서 편한 쪽으로 돌아 일어나 가슴 앞 앞장 나마스테.